내 딸 아이는 어릴 때 심장 수술을 받았다. 지금도 아이의 가슴에는 그때의 수술 자국이 길게 나 있다. 딸아이는 그 흉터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어느 날 나는 아이를 꼭 안아주며 말했다. 그 흉터는 바로 네가 큰 병을 이겨냈다는 징표란다. 어린 나이에 그 큰 수술을 견뎌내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었어. 그래서 나는 네 흉터가 오히려 자랑스럽단다. 안녕하세요. 어, 책 함께 읽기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책은 심리학이 서른 살에게 답하다입니다. 심리학이 서른 살에게 답하다에서 방금 제가 읽은 이 글은 제가, 어, 선생님으로 누군가를 만날 때 많은 깨달음을 줬던 글이고 대화를 할 때 지침으로 삼았던 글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이 서른 살에게 답하다는 정신분석 전문의 김혜남님이 지었습니다. 국립서울정신병원에서 십이 년 동안 정신분석 전문의로 일했고 학교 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나누리병원 정신분석연구소 소장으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어, 말하고 있고, 그의 저서로는 나는 정말 너를 사랑하는 걸까? 어른으로 산다는 것 등이 있습니다. 서른 살의 강을 현명하게 건너는 쉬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 책은 쓰고 있는데, 아, 제가 이십, 삼십 대에 이 책을 만났다면 덜 힘들게 보낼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읽는 내내 하게 됐었습니다. 그럼 프롤로그 먼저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 읽겠습니다. 아직 심리적으로는 어른이 되지 않았는데 홀로 설 때가 됐다며 차가운 현실로 내동댕이 쳐진 그들. 아직도 상처받는 게 두렵고 혼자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 게 무서운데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약하다고 비난받는 그들. 초라한 모습을 들키기가 싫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는 공허함과 외로움에 방황하는 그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일이 더 없을까 고민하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지침이 없어서 아쉬웠다는 독자들의 피드백을 보며 결국 이 책 서른 살이 심리학에게 묻다를 준비하게 되었다. 사실 정신분석은 답을 주진 않는다. 왜냐하면 사람에 따라 인생의 답이 다르므로 어느 한 가지 정답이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 대신 정신분석은 환자가 풀어놓은 이야기를 듣고 그 문제의 원인을 같이 찾아가면서 환자 스스로 아, 내가 이래서 그랬구나 하는 통찰을 얻을 수 있게끔 도와준다.
적을 알아야 적을 이길 수 있듯이 자신의 문제를 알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힘 또한 생기는 법이다. 많은 독자들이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목말라 하는 것을 보고 서른 살의 강을 건너는 방법을 추려보았다. 서른 살 당신에게 나는 부탁하고 싶다. 나처럼 뭐뭐 해야 한다는 말보다는 뭐뭐 하고 싶다 혹은 뭐뭐 하니까 즐겁다라는 말을 하면서 살아라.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못 당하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못 당한다. 그러니 당신이 무엇인가를 하고 싶고 즐겁게 하고 있다면 그곳으로 된 것이다. 만약 뭐뭐 해야 한다는 당위성에 짓눌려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면 지금부터 찾아보라. 결코 늦지 않았다. 인생은 어느 때고 다시 시작할 수 있으며 다시 시작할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다. 당신 내부에 있는 놀라운 힘을 믿어라. 누구에게나 어떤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다. 나에게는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날 리 없어 라는 믿음은 나야말로 신이 가장 총애하고 보호하는 아이일 것이라는 유아기의 믿음과 같다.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어떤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다. 좀 더 냉정하게 말하자면 당신에게 지금 당장 아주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말이다. 그것은 당신이 무엇을 잘못했거나 당신이 나빠서가 아니다. 당신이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어서도 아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 그게 바로 인생이기 때문이다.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노예 해방을 이뤄내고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 치열하게 살았던 미국의 대통령 링컨. 그에게도 숱한 시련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가? 링컨은 어려서부터 많은 죽음을 접해야만 했다. 세 살 때 남동생이 죽었고 아홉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모와 삼촌도 세상을 떠났다. 열여덟 살 때 누나가 아이를 낳다가 사망했다. 불행은 그것으로 멈추지 않았다. 결혼 후 네 명의 자식을 낳았는데 그중 세 명을 잃는 불행을 또다시 겪어야 했다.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그래서 그는 자살 기도를 할 정도로 평생 동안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렸다. 그럼에도 그는 활달함과 적극성으로 절망을 극복하고 천팔백육십 년 오십일 세의 나이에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한편 실존 철학의 창시자인 키에르케고르는 태어날 때부터 허약한 체질이었는데 어린 시절 나무에서 떨어져 척추를 다친 뒤로는 신체적인 열등감까지 가지게 되었다. 심지어 아버지의 후처였던 어머니와 큰형을 제외한 다섯 형제가 모두 일찍 죽자 그는 이 모든 것을 신의 처벌로 받아들이고 결혼을 포기하기에 이르렀다. 결국 그는 평생 심한 우울증에 시달렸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 주저앉지 않았다.
자신의 우울한 경험을 토대로 인간의 실존에 대해 깊이 고뇌했으며 이러한 사색은 실존 철학이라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다. 그의 삶은 고통스러웠지만 그 고통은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로 다시 태어난 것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을 연합군의 승리로 이끈 영국 총리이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인 윈스턴 처칠. 그의 삶도 알고 보면 불행의 연속이었다. 팔삭둥이로 태어나 몹시 병약했던 그는 짧은 혀 때문에 언어장애에 시달렸고 성적도 꼴찌를 도맡아 저능아, 열등아로 불렸다. 불행은 그것으로 그치지 않았다. 그의 막내딸은 두 살 때 패혈증으로 죽고 아들 랜돌프와 딸 사라는 평생을 알코올 중독자로 살았다. 또 다른 딸 다이애나 역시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리고 사람들이 기억하는 그의 화려한 업적과 달리 그는 선거에서 가장 많은 패배를 경험한 정치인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처럼 그의 생은 불행한 일들로 가득했지만 그는 쉽사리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다. 운명이 시간과 공간이 있는 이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만큼 우리의 운명과 화해합시다. 우리의 기쁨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의 슬픔을 한탄하지 맙시다. 빛의 영광은 그림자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인생은 총체적인 것이며 우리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함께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위인으로 추앙받는 처칠과 키에르케고르, 링컨 또한 불행을 피해가지는 못했다. 아니, 평생 불행의 그림자가 그들을 짓눌렀다. 그러나 그들이 나빠서 혹은 죄를 지어서 이런 불행을 겪은 것은 아니다. 그저 살다 보면 좋은 일, 나쁜 일이 다 일어나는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이다. 우리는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니 나쁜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자책하며 주저앉지 말자. 그리고 더 이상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고 묻지도 말자. 장애물이 나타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것을 넘어갈지 그 앞에서 무너지고 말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삶과 세상에 대해 냉소적이 되지 마라. 냉소는 말 그대로 차가운 웃음이다. 쌀쌀한 태도로 비웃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속에는 인간의 선함이나 진실함 따위는 결코 믿지 않는다는 의미가 숨어 있다. 영국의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냉소주의자를 일러 모든 것의 값어치를 알면서 그 어떤 것의 가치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정의했다. 세상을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여우가 포도를 가질 수 없게 되자 포도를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어버렸듯 가질 수 없는 것들을 전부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어버린다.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려라 라는 태도이다.
냉소가 위험한 이유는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허무주의와 무력감, 분노와 파괴력 때문이다. 아무리 노력해봐도 안 된다는 무력감은 원하는 것의 가치를 파괴해버림으로써 더 이상 욕망하지 않게 만든다. 그래서 냉소주의자는 현실로부터 한 발 떨어진 방관자가 되어 모든 것을 비웃는다. 열정이나 고뇌, 고통은 모두 비웃음의 대상일 뿐이다. 그리고 자기만이 무가치함을 이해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하고 세상을 잘 안다고 생각하면서 우월감에 젖는다. 그래서 세상을 발밑에 두고 내리깔고 보면서 지배하려 든다. 하지만 냉소적인 비웃음 뒤에는 버림받을까봐, 상처받을까봐 두려워 울고 있는 얼굴이 숨어있다. 또한 좌절된 욕망이 일그러진 형태로 숨어있다. 냉소주의자는 어느 것에도 기쁨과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 왜냐하면 이미 모든 것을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는 세상 어느 것에도 만족하거나 집중하지 못하고 어떤 일을 꼭 해야 할 때는 마지못해 대충대충 한다. 그러면서도 세상은 열중할 가치가 없는 곳이다라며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한다. 어떤 삶을 선택하든 그것은 당신의 뜻에 달렸다. 하지만 냉소라는 얼음처럼 차가운 가면 뒤에서 추위에 떨며 혼자서 외롭게 산다고 해도 당신에게 쌓이는 것은 세상과 사람들에 대한 분노뿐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당신의 차가운 빈정거림에 등을 돌릴 것이다. 나중에는 당신의 냉소를 봐줄 사람조차 없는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 젊어서는 냉소가 철학적이고 멋있게 보일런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이 들어서까지 냉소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즉 당신이 실패자이며 가까이 하기엔 까다로운 사람임을 만천하에 알리는 것에 불과하다. 그러니 이제 그만 냉소의 가면을 벗고 당신 자신에게 솔직해졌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당신이 외롭고 따뜻함을 갈망하고 있으며 멋지게 성공하고 싶고 실패를 두려워하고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욕망을 가지고 있음을 느끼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어차피 비슷비슷한 욕망과 갈등 안에서 살고 있으니까 말이다. 그런 다음 당신이 할 일은 냉소적이 되기 전에 절실하게 원했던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당신이 두려워하던 대로 원하는 것을 결국 이룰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천천히 나아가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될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무엇을 이루었을 때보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게 된다는 것을 말이다. 또한 사람들은 생각보다 더 많이 서로를 돕고 의지하며 살고 있으며 인생의 기쁨과 행복이 그 안에 있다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백 명 중 스물다섯 명만 당신을 싫어한다면 성공한 인생이다. 당신을 알고 있는 사람들 중 삼십 퍼센트가 당신을 좋아하고 사십오 퍼센트가 당신을 보통으로 생각하며 이십오 퍼센트가 당신을 싫어한다면 그것만으로도 대성공이다. 만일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을 싫어한다면 그 이유를 찾아 개선하도록 노력하라. 그러나 당신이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 또는 당신과 별 상관없는 사람이 당신을 싫어한다면 신경을 꺼도 된다. 그들이 당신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것은 그들의 마음일 뿐이다. 세상에는 서로 맞지 않은 사람들도 많은 법이다. 그럼에도 당신은 무의식 중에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점수를 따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럴 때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라. 그들도 사람이다. 당신이 엉뚱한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에너지를 쏟으면서 그들을 소홀히 대하면 그들은 도대체 나는 저 사람에게 어떤 존재인가 하고 회의에 빠질 것이다. 당신에 대한 서운함이 점점 커지면서 당신을 원망하게 될지도 모른다. 노력하지 않는 관계는 결국 깨어지게 되어 있다. 무심한 태도를 끝없이 이해해 줄 사람은 없다. 그러니 이제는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에게 쓰고 있는 에너지를 거두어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써라. 포기할 줄 아는 것도 용감한 선택이다. 한 연인이 데이트 도중 저녁 메뉴를 고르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뭘 먹을까? 라는 남자의 질문에 여자가 마음대로 라고 대답했다. 그래서 남자가 주문을 했다. 만일 음식이 맛있을 경우 여자는 자신이 남자에게 선택할 기회를 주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므로 결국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한다. 반대로 맛이 없을 경우 남자가 잘못 선택한 것이므로 자신에게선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다. 이처럼 마음대로 선택할 권리를 타인에게 줌으로써 자신은 어떤 경우에도 비난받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은 사소한 것들도 결정을 하지 못한다. 결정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려 할 뿐더러 본인이 선택을 해야만 할 경우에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결정하는 데조차 모든 변수를 다 고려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선택은 없다. 그러다 보니 시간만 자꾸 가고 나중에는 진이 빠져 막상 중요한 결정은 충동적으로 해버린다. 이것이 말로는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라고 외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요즘 나르시시스트들의 모습이다. 그렇다면 최선의 선택은 과연 어떤 것일까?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선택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모든 선택에는 후회가 남는다.
누구나 가끔은 가지 않은 길을 떠올려 본다. 만약에 그랬다면 상황은 더 좋아졌을 것이다. 혹은 더 나빠졌을지도 모른다 하는 식으로 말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만약에라는 말을 전제로 하고 있다. 즉 발생하지 않은 사건으로 그저 상상일 뿐이다. 인생의 만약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단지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달래기 위해서 부르는 슬픈 노랫가락에 불과하다. 그런데도 우리가 끊임없이 만약에를 떠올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심리학자 베리 슈워츠는 선택의 심리학에서 우리는 우리가 한 결정들에 대해서 심리적 문을 열어놓으며 우리가 하지 못한 것은 점점 더 크게 부각시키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가지 못한 길을 떠올리며 지금 서 있는 길을 망쳐버리는 짓은 매우 어리석다. 세상에 완벽한 결정이란 없다. 모든 선택은 포기를 내포한다. 그래서 어떤 선택이든 어느 정도의 후회는 있게 마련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하고 이에 집중해야 한다. 그렇다면 최선을 선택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 된다. 처음에 무엇인가 당신의 마음을 확 끌어당겼다면 그것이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다. 나머지는 그저 가능성을 가지고 당신이 비교하는 대상일 뿐이다. 가장 좋아하는 것을 선택했다면 이제 거기에 집중하라. 그것을 최선의 선택이라 믿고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이다. 가지 않은 길을 상상해봤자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저 시간과 에너지만 낭비할 뿐이다. 두 번째, 포기도 선택이다. 만일 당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그 길이 시간과 에너지의 낭비가 크고 훗날 성공했을 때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다면 포기도 하나의 선택임을 명심하라. 골프 선수 소렌스탐은 정상급 기량을 유지하고 있던 이천팔 년 십이월 돌연 은퇴를 선언한다. 그녀는 이천칠 년 사월 아이언샷에 거리감이 없어 병원에 갔다가 골프 선수로서는 치명적인 목 디스크 판정을 받았다. 그리고 신중한 생각 끝에 몸이 자신에게 하는 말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제는 골프를 그만두고 다른 분야에 도전할 때라고 생각한 것이다. 은퇴를 번복할 생각이 없느냐는 질문에 그녀는 이천구 년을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해로 만들겠다고 대답했다. 그리고 결혼과 골프 아카데미, 의류사업, 자선재단 운영 등의 미래 계획에 대해 말했다. 소렌스탐은 선택의 기로에서 골프를 포기했다.
하지만 그것으로 그녀의 인생이 끝난 것은 결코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건 골프 관련 사업을 하면서 행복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그녀는 포기도 하나의 용기 있는 선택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다. 한 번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에 주눅 들지 말길. 하나를 선택한다고 그것이 끝은 아니다. 그 다음에도 선택의 기회는 항상 있게 마련이다. 그러니 무언가를 선택할 때 마치 그것이 끝인 것처럼 여기지 말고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간다고 생각하라. 만일 그것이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할지라도 그 경험은 소중한 자산으로 남아 다음번 선택을 할 때 도움을 줄 것이다. 또한 다음번 선택에서 이전의 잘못된 선택을 교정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그러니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라. 더 이상 남에게 선택의 권리를 떠넘기지 말고 무엇이든 당당하게 선택하라. 그러면 분명 언젠가 당신이 원하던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자기 연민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자기 연민이란 말 그대로 자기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고통스러웠던 순간을 떠올리며 오 불쌍한 것, 그 어린 나이에 그런 고통을 당하다니라고 스스로를 달래는 행위인 것이다. 자기 연민은 일시적이긴 하지만 과거에 받지 못한 위로를 나 자신에게 해줌으로써 의존 욕구가 채워지고 공격성도 완화된다. 하지만 자기 연민에 심하게 빠질 경우 모든 에너지를 자신에게만 쓰게 돼 외부로부터 고립되고 소외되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얘들아, 저기 미스 눈물 온다. 우리 또 그 지겨운 레퍼토리를 듣기 전에 다른 데로 가자. 미숙 씨는 멀찍이 지영 씨의 얼굴이 보이자 서둘러 자리를 피했다. 너 그거 아니? 지영이가 남자 만나면 자기가 얼마나 불행하게 살았는지를 슬프게 말하면서 동정심을 유발하는 거. 글쎄 얼마 전에는 내 친구의 남자친구에게 불행한 과거 얘기를 하면서 접근해서는 세 번이나 만났대. 쟤는 불쌍한 척하면서 남자를 꼬인다니까. 모두들 끄덕이며 한마디 보탰다. 쟤는 자기가 무슨 비운의 공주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지영 씨는 분명 자기 연민의 중독자다. 자기 연민에 중독될 수 있다고? 그렇다. 자기 연민은 일종의 심리적 자위행위라고도 볼 수 있다. 스스로 엄마가 되어 내면에 상처받은 어린아이를 달래주면 쾌락의 감정을 맛보게 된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자기 연민에 중독되고 만다. 내가 너무 불쌍하지 않니? 하고 눈물 흘리면서 과거의 숱한 기억들 가운데 오직 불행했던 기억만을 모아 끝없이 반추하는 사람. 실현당한 후 자신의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며 그 증거만을 찾으려는 사람은 모두 자기 연민에 중독되었다고 볼 수 있다. 자기 연민에 빠진 사람은 다음 세 가지 특징을 갖는다. 첫 번째, 자기 연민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정서적 반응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보이는 자기애적인 자기 상태이다.
두 번째, 자기 연민에 빠진 이들은 의존 욕구가 강해서 약해진 자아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현명하고 힘있고 이해심 많은 이상적인 대상을 찾아 헤맨다. 세 번째, 그 대상을 만나면 그를 조종하고 착취하려는 행동이 어설프고 유치하게 드러난다. 이들은 자신을 희생자로 보고 상대방에게 죄책감을 끌어낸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보호하고 챙겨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마치 지영 씨가 불행한 이야기를 하면서 남자들에게 접근하듯이 말이다. 또한 이들은 공격성을 두려워하며 그것을 억압해버린 뒤 자신이 힘없고 수동적인 사람임을 강조함으로써 자신과 타인의 공격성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한다. 자기 연민은 정신분석 치료 과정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치료를 진행하다 보면 환자들은 일시적으로 자기 연민에 빠진다. 어릴 적 사랑받길 간절히 원했던 기억, 그러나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던 기억, 또 상처받고 스스로를 미워했던 기억들을 떠올리며 마음속에 살고 있는 상처받은 아이에 대한 동정심과 연민으로 눈물을 흘린다. 이 과정에서 환자들은 과거에 부모로부터 받지 못한 사랑을 치료자에게서 받고 싶어한다. 자기에게 냉담했던 부모를 대신해 치료자에게 의존하고 싶어하는 것이다. 만일 치료자가 환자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당장은 환자의 상태가 호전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렇다고 환자가 가진 마음의 병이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니다. 환자는 계속 나는 어릴 때 받은 상처 때문에 지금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어. 난 외롭고 너무 불쌍한 사람이야 라는 식으로 자신의 상태를 합리화하며 상처받은 아이로 남아 끊임없이 사랑을 갈구하게 된다. 이처럼 자기 연민에 빠진 환자는 자신을 위로해줄 대상을 찾아 헤맨다. 이때 치료는 위험에 빠지게 된다. 환자가 어린 시절의 고통을 넘어서지 못하고 그 고통에 고착되어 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해와 공감, 위로만 해주는 치료는 위험하다. 연주 씨도 치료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인 자기 연민에 빠졌다. 그녀는 어릴 적 자신이 겪은 고통을 이야기하며 계속 눈물을 흘렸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치료자인 내가 공감해주고 지지해주길 바랐다. 그러나 내가 중립성을 지키며 그녀의 욕구를 채워주지 않고 좌절시키자 그녀는 몹시 괴로웠다. 그녀는 남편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또 그동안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는지 이해와 격려를 받기 위해 치료를 시작했다고 항변했다. 그런데도 내 태도가 그녀의 편을 들기보다는 남편을 두둔하는 것처럼 비춰지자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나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나는 연주 씨에게 내가 당신 편을 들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어떤 감정이 드는지 물었다. 그녀는 항상 남동생 편만 들던 어머니를 떠올리며 나를 비난했다. 정신분석에서 치료자는 언제나 중립적인 태도를 견지해야 한다. 환자의 문제에 공감하되 판단하거나 편을 들어선 안 되고 환자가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문제를 직면하게 만들고 문제의 원인을 명료하게 하며 그 결과를 해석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 만일 치료자가 환자에게 지나친 동정을 느끼거나 편을 들게 되면 치료는 더 이상 진전이 없게 된다. 연주 씨는 다행히 자기 연민의 늪에서 잘 빠져나와 마음속 분노의 실체와 마주하게 되었다. 그 뒤 그녀는 자신의 분노를 덜 두려워하게 되었다. 화를 억누르기만 하다 보니 오히려 순간적으로 화가 폭발하는 악순환이 거듭되었다는 사실도 이해하게 되었다. 또한 분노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면서 분노를 적절하게 표현하고 통제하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되었다. 우리가 과거를 회상하는 것은 현재를 지배하고 있는 과거의 그림자를 걷어내기 위함이지 자기 연민에 빠져 희생자 역할을 하면서 과거에 받지 못한 사랑을 되돌려받기 위함이 아니다. 당신이 만일 자기 연민에 빠져 슬퍼하고만 있다면 잘 생각해보라. 다친 손가락에 반창고를 붙이고 손가락을 세운 채 나 아파 호호해줘 하며 주변의 어른들을 찾아다니는 네 살짜리 아이처럼 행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을 불운한 공주나 왕자라고 생각하고 싶은 것은 아닌지, 그리고 자신의 슬픔을 한편으로는 즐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만일 그렇다면 자신에게 외쳐라. 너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이제 그만둬. 언제까지 애처럼 굴 거니? 이제 과거에서 발을 빼고 앞으로 나아가자. 넌 힘들었던 거지 불쌍했던 게 아니야. 당신이 온 에너지를 자기에게만 집중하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데 골몰해 있는 동안 세상은 저만큼 달아나 버린다. 자신을 불쌍히 여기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될지도 모른다. 자기 연민이라는 감정의 희생자가 되고 싶지 않다면 이 시가 당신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나는 들짐승이 자기 연민에 빠진 것을 본 적이 없다. 얼어붙은 작은 새가 나뭇가지에서 떨어질 때 그 새는 자기의 존재에 대해 슬퍼해 본 적도 없으리라. 디 에이치 로렌스, 자기 연민. 책 함께 읽기 스물일곱 번째 심리학이 서른에게 답하다. 어, 이것으로 일 부를 마칩니다. 다음 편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신이었습니다.